안녕하세요, 황PD입니다. 오늘 가볼 대학교는 이름만 들었을 때는 카이스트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교명을 가진 대학입니다. 이 대학은 간호원 양성소로 시작한 대학이고 캠퍼스 안에 78m 높이의 고전틱한 타워를 가진 대학입니다. 이 건물은 기네스에 등재됐다고 하는데 정작 이 대학의 존재는 잘 모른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잘 모르지만 재미있는 스토리가 많은 이 대학, 과연 어떤 대학일까요? 참, 오늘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자, 그러면 황태TV 시작합니다. 대전광역시에 위치한 대전과학기술대학교입니다. 이름만 들었을 때는 꼭 카이스트 같습니다. 하지만 간호대가 유명한 대한예수장로회 계열 유일한 전문대학입니다. 실제로 대전에서 택시를 타고 대전과기대를 가자고 하면 카이스트와 혼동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이거 보시는 택시 기사님들, 카이스트는 한국과학기술원이니 대전과학기술대학교 가자고 하면 이 영상에 나오는 구 해천대로 오시면 됩니다. 대전과학기술대학교는 1940년 충남 대전의원부설 간호원 양성소로 시작합니다. 이후 1962년 대전간호전문학교, 1979년 대전간호전문대학, 1988년 대전전문대학, 1998년 해천대학, 2011년 해천대학교, 2014년 지금의 모습인 대전과학기술대학교가 됩니다. 간호대가 유명한 대학인데 현재의 교명으로 바뀐 이유는 대전 소재의 다른 대학들보다 교명 인지도가 떨어진다는 것과 박근혜 대통령이 이공계열을 적극적으로 발전시키겠다는 의견을 나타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교명이 바뀐 당시 간호학과 학생들은 대전과학기술대가 이전부터 간호학과로 유명했기에 학교 명성을 믿고 입학했는데 교명에 과학기술이 들어가게 되면 간호학을 배제하게 되는 것 아니냐라는 불만을 토로했다고 합니다. 대전과학기술대학교 전공으로는 간호학부, 보건생명과학부, 첨단공학부, 사회교육학부, 예체능학부가 있습니다. 교명에 과학이 들어가지만 간호원 양성소로 시작한 만큼 간호학과 인원이 가장 많고 대전 사람들도 거기 간호학과에 사람 많이 간다던데 같은 느낌으로 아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최근 간호계열 인기와 거기에 역사도 있어서 메인은 역시 간호대학이겠죠. 대전과학기술대학교 캠퍼스는 너무 멋지죠. 정문에 들어오면 우측에 보이는 녹지원 한가운데 하늘을 지향하는 대전과학기술대학교의 건학이념을 상징하는 해천타워가 있습니다. 78m 높이의 이 타워는 지하 1층, 지상 13층, 옥탑 1층으로 되어 있으며 2층에서 11층까지는 각 편에 11m 길이의 정방향형 탑으로 되어 있습니다. 시계탑이라고 불리는 이 건물은 2004년 7월 세계 기네스 협회의 세계 최대 규모의 카리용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예전 TV 프로그램에도 소개된 적이 있습니다.
뭐 학교 인지도보다 오히려 이 건물 인지도가 더 높을 수도 있겠네요. 그뿐만 아니라 도서관 등 캠퍼스 조경이 아름답고 기숙사 시설로는 식당, 인터넷 카페, 휴게실, 세탁실 및 샤워실 등 최고의 시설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 덕분인지 이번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당시 576명의 브라질 대원들이 이 기숙사에 머물렀습니다. 대전과학기술대학교 논란으로는 2023년 재학생 성적 장학금을 폐지하기로 해 학생들의 반발을 사는 일이 있었습니다. 2023학년도 장학금 운영 계획안 내부 문건이 대학생 온라인 커뮤니티에 퍼지며 학생들의 항의와 사실 여부 확인 문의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이 문건에는 대학 측은 학과별 성적 우수자에게 주던 교내 성적 장학금을 올해부터 폐지하는 것으로 돼 있으며 목회자 가족이거나 직계가족, 형제 자매가 같이 대학을 다니면 지급했던 장학금도 받을 수 없게 된다고 기재되어 있었습니다. 뭐 외부인 입장에서 봐도 어이가 없을 수 있겠네요. 또 학과 홍보요원 장학금을 폐지하고 전공학과 대표 등에게 지급했던 봉사장학금 역시 50명 이상의 학과 등에서만 받을 수 있도록 조정됐다고 합니다. 대전과학기술대학교 등록금이 약 580만원 정도인데 이거 다 내라는 건지 이해할 수가 없네요. 학령인구 감소로 지방대 신입생 충원이 비상이 걸린 가운데 장학금 항목과 수혜 대상을 조정했을 뿐 지급장학금 총액수는 줄어들지 않았다는 것이 학교 측 입장이라고 합니다. 학교 관계자는 2021년 학교 예산 13.79%가 장학금으로 쓰였는데 지난해는 14.46%로 오히려 늘었다며 올해도 지난해와 비슷한 수준으로 장학금을 지급할 계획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건 뭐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대전과학기술대학교는 독특한 대학이고 화려한 대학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했습니다. 학령인구 감소 속에 지방대에다 거기에 사립, 거기에 전문대학인데 불리한 조건이 많지만 앞으로 더 힘내서 운영을 잘해주길 희망합니다. 오늘은 대전의 상징, 보건계열, 간호계열이 강한 대전과학기술대학교를 다녀왔습니다. 황태TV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